아니, 이제 사이 뭐라카노?
아니, 그랬어. 아니,
예?
우리 잘 모르겠어.
아니,
맞다.
오늘야 고잔이 내려온 자리 날이.
예.
무슨 말이고?
뭐 쳐대야 뭐 잘하지. 어? 아무튼 누구든지.
어? 그 열만단에 3,000원 할 때 있지 않나?
여덟 번. 여덟 번. 네, 여덟 번.
두 번.
여덟 번.
이게 장애자 자금을 탔거든요. 용차.
그 젓가락 하나 더 해라.
누가 하노? 제가 아버지 증권은 미쳤고. 어? 여기 바타로 묶고 내가 1억 용차하고 대출 1억 내가 오픈하고 있더라고.
됐어.
저 뭐 먹고 가야 되는데.
형님이야 깡통 해줘. 증권은 깡통이시다.
유진이, 대둔이, 섬진이.
누가
아, 그거는 세수.
출연료도 안 주면서 왜 자꾸 찍는데?
아, 찍어가지고 지우려고. 맞지? 아빠는 자꾸 출연료 달라 하더라.
상환아, 니 뒤에 그 면도를 누가 하는데?
네? 네?
면도.
뒤에 이발소.
면도 칼로까지.
그래.
이발소에서.
누가 하는데?
이발소에서.
그 오늘 때 했나?
아니?
언제? 한번 하고 나.
아, 지금 벌겋죠?
언제 했는 건데 이거?
얼마 전에.
얼마 전에도 이래 안 나나? 야, 그 이발소 좋은 데인데.
<laughs> 아.
뭐 수염 깎아도 이틀 되면 걔만 좀 꺼끌하잖아.
뒤하고 앞하고 틀린다 이거. 수염은 빨리 길고 뒤는 해놓으면 오래 가.